안녕하세요. 저 진안신문사 편집국장 맡고 있는 유영우라고 하고요. 여기서는 아이들이랑 발달장애 아이들이랑 글쓰기 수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한 5년 전 일인데요. 아이들하고 같이 거리를 걷다가 그 중국집 간판을 보고 선생님 저거 뭐라고 써 있어요? 라고 아이들이 묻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중학교 2학년, 3학년짜리 친구들이 한글을 좀 모르고 있다는 사실에 좀 충격을 좀 받아서 이 아이들은, 이 발달장애 아이들은 한글 수업이 안 될까 이런 고민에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글쓰기 수업을 조금씩 조금씩 시작을 했는데 한 줄, 두 줄 쓰던 친구들이 그 한 장 꽉 채울 때까지 좀 얼마 걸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좀 글쓰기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이 한글도 배우고 또 자기의 생각들을 좀 세상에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 글쓰기 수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글쓰기 수업을 시작을 하면요, 이게 단계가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한 줄, 두 줄도 쓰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 친구들한테 계속 글을 쓰다 보면은 뭐 양은 굉장히 많아져요. 그럼 양은 많아지는데 그 양이 굉장히 서술적이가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학교 가서 1교시 하고 2교시 하고 3교시 하고 점심 먹고 5교시 하고 6교시 하고 집에 와서 잤다. 요런 좀 서술적인 글들을 많이 쓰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때부터는 조금 아이들한테 하루 일과 중에서 너희들이 가장 인상 깊고 재미있는 일 하나만 골라서 쓰자 라고 해서 집중적으로 다 하나씩 골라서 쓰는 연습을 시작을 했고요. 그렇게 하나씩 골라서 쓰다가 거기다 더해지는 게 자기 감정 표현이거든요. 요때는 너의 느낌이 어땠는지, 요때는 네 기분이 어땠는지, 요런 것도 글로 다 한번 표현을 해보자. 요렇게 좀 지도를 좀 많이를 하고 있고, 그렇게 지도를 하다 보니까는 지금 요번 5번째 글에는 아이들 글에 감정이나 느낌이 굉장히 많이 좀 들어가 있는 걸 보시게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발전을 한 거죠.
맨 처음에는 아예 글을 모르는 친구들은 낱글자부터 시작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지금도 박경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박경삼 자기 이름 세 자를 1년 내내 연습을 해서 이제 박경삼 하나를 쓸 수 있을 정도로다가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해요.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이 아이들은 조금 아직 초등학교 5학년이니까 6학년 또 중학교 가면서도 계속 가르치다 보면은 조금은 느리지만은 아이들처럼 글도 쓰고 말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천천히 기다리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아까 좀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말을 못했던 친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친구
예, 예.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글도 잘 쓰고 하는데 이 말하는 거를 되게 창피해서 그 말을 들어본 선생님들이 없어요. 그래서 말하는 게 좀 제일 목표인데 이제 내년에는 계속 말을 하게 해서 발표를 할 수 있도록 좀 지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글로 쓰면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자존감이라든지 발달장애인이 가지는 좀 성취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들이랑 같이 노고단을 한번 올라간 적이 있었는데요. 광주에서 온 한 작가 두 분이, 선생님은 그 광주에서 책을 내고 있는 작가야, 뭐 이런 식으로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저희들도 책 5권 낸 작가들이에요 라고 이렇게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책들이 한 권 한 권이 아이들한테 큰 자부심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국장님 마지막으로 여기 지역사회 내에 아이들이 너무 함께 해야 된다라는 뜻으로 저번에 말씀해 주신 거 한번 말씀 주세요. 네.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 보듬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그 사회에 나갈 준비를 좀 열심히 좀 하고 있거든요. 근데 결국은 이 아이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열심히 우리가 가르쳐서 사회에 내보내면은 사회에서는 이 우리 아이들을 따뜻하게 우리 이웃으로다가 같이 살아가야 될 이웃으로다가 느끼고 받아주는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역사회.
지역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을 좀 따뜻하게 받아주고 같이 살아갈 이웃으로다가 인식하고 함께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을 돌렸지만 놀랍게도 마법의 물약처럼 그는 진짜 없어져 버렸다.
고마운 택시 기사님. 송우빈 진안중 1. 택시 기사님은 나를 데려다 주신다. 그리고 택시 기사님은 항상 나에게 존댓말을 해 주신다. 택시 기사님이 없었다면 나는 멀리 마령까지 걸어갔을 것이다. 나한테 잘 해주시고 나를 좋아해 주시는 택시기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수영 걷기 대회 오정혁 진안중 1. 9월 28일 전북특별자치도 장애인 체육대회 수영 걷기 대회에서 3등을 했다. 수영 걷기 대회에서 3등을 열심히 해서 3등을 했다. 원래 1등을 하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3등을 했다. 3등을 해서 아쉽다. 그래도 좋다. 하지만 역시 1등은 쉽지 않다. 걷기 대회에 3등을 한 후 가족들과 선생님들이 칭찬을 해줬다. 3등을 했다고. 내년에는 반드시 1등을 하고 싶다. 내년에는 반드시 1등을 하고 싶다.
대한민국이 참 좋다. 지난주 아니 지난주 3. 내가 대한민국에 살면서 가장 좋은 일을 학교에 다니는 일이다. 행복하고 잘 사는 인생이다. 제가 대한민국에 안 왔다면 계속 베트남에 살았으면 몰랐을 일이다. 내가 사는 한국은 아름답고 가장 빛나는 나라다. 한국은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 좋은 곳이다. 가을에는 꽃이 피고 예쁘다. 태양도 예쁘고 달도 예쁘고 날씨도 적당하다. 저녁에는 온도가 낮아지고 너무 시원하다. 아침 날씨도 좋다. 겨울에는 눈도 온다. 그래서 사람들이 눈사람도 만든다. 하지만 겨울에는 길이 미끄럽다. 겨울에 길 다닐 때 조심하세요. 이런 대한민국에서 사는 게 너무 행복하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병호 목소리로다가 읽는 일이 꼭 왔으면 좋겠네요. 병호 이야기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속 하고 싶은 얘기들 다음부터는 꺼내놓아야겠다. 전병호. 5박 6일에 다녀왔다. 자전거도 타고 물놀이도 하고 힘들었지만 재미있었다. 5박 6일 중 1박 2일이 끝나고 아빠랑 통화하고 있었는데 선생님들이 다 들었다. 난 그때 너무 부끄러웠다. 하지만 선생님들이 내 목소리를 듣고 너무 기뻐하셨다. 그래서 나도 기분이 너무 뿌듯했다. 다음부터는 내 마음속에 하고 싶은 얘기를 꺼내야겠다. 그리고 5박 6일은 너무너무 좋았다. 또 가고 싶다. 내년에는 꼭 병호 목소리로다가 글을 읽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년에는 꼭 1등을 할 거예요. 강명기. 6월 27일에서 29일까지 전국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 자전거 조립 대회에 나왔다. 신기종 선생님께서 3개월 동안 자전거 조립 수업을 배워서 대회에 나갈 수 있었다. 전주에 있는 전북특별자치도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가 열리는 경기장에 도착해서 1시에 자전거 조립 경기를 시작했다. 경기는 4시 30분에 끝나고 몇 등인지 모르겠다. 감독관님이 나한테 자전거 조립 잘한다고 말했다. 이번 장애인 기능 경기대회에서는 우승을 했다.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꼭 1등을 하겠다. 그래서 세계대회에도 나가고 싶다. 6월 28일에는 아침 일찍 시상식을 한다고 해서 전주에 갔다. 상장을 받아서 기분이 좋았다. 학교에서 교장 선생님하고 DPC 선생님하고 선생님들이 잘했다고 말했다. 그래서 감사하다고 했다. 과외 선생님도 나한테 잘했다고 했다. 가족들도 잘했다고 했고 용돈도 줬다. 기분이 좋았다. 현수막도 4개나 만들었다. 학교 가는 길에 현수막이 있었다. 기분이 엄청 좋았다.
올해 이루고 싶은 것. 올해 이루고 싶은 것은 세 가지다. 먼저 면허를 따고 싶다. 면허를 따서 엄마가 심부름 시킬 때 내가 차를 타고 물건을 사고 어디 갈 때 차를 타고 갈 수 있고 엄마가 어디 갈 때 태워드릴 수 있다. 그리고 교회 갈 때도 내가 운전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돈 모으기다. 돈을 모아서 예쁜 옷도 사고 내가 좋아하는 먹는 것도 사고 집도 사고 여행도 가고 친구들이랑 놀러도 가고 싶다. 세 번째는 친구들이랑 하루 종일 놀고 싶다. 친구들이랑 게임도 하고 노래방도 가고 카페도 가고 친구네 집에서 한번 자보고 더 늦게 자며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싶다.
아쉬웠던 수여행 계획 여현채. 9월 28일 는 전국 장애인 대회 수영대회에 나갔다. 남원 수영장에 가서 발을 씻고 조금 쉬었다 수영 연습을 했다. 연습을 하고 2시에 수영대회가 있었다. 나는 첫 번째 경기는 자유형을 했다. 네 번째로 돌아왔다. 두 번째 경기에서는 다섯 번째로 돌아왔다. 그래서 조금 아쉬웠다. 나중에는 연습을 많이 해서 잘 하고 싶다.
함께 가는 길 12코스. 10월 12일 토요일에 함께 가는 길을 갔었다. 이번에는 안천에서 동해까지 가는 진안 고원 길이었다. 참고로 거리는 16.7km, 난이도는 6단계 만점에 3단계 최상위권에서 4단계 중위권 정도였다. 초반은 여유만만한데 초중반에서 후반까지는 길게 오르막이 계속 지속되었다. 중후반길에서 극후반 사이에는 벌레와 야생동물이 출몰하는 풀밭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다. 내가 발견한 벌레와 야생동물은 메뚜기는 물론이고 사마귀와 잠자리, 다람쥐, 꽁도 발견했다. 심지어 가는 도중 고라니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현상도 발생했다. 이 때문에 나는 소름이 돋았다. 진안고원길 12코스를 걷고 나니까 힘들고 고생이 많았다. 그래도 완주는 성공했다. 이제 코스가 얼마 남지 않았다. 조금만 더 힘을 내야겠다.
이 세상에는 고마운 사람이 참 많다. 오효근. 내가 힘들거나 고민이 있을 때 나의 고민을 들어준 친구들이 고맙다. 컴퓨터 활용하는 방법을 몰랐는데 컴퓨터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도와준 보듬센터 선생님들이 참 고맙다. 운동을 할 때 도와주고 알려주시는 박연 선생님이 고맙다. 운동기구 사용 방법을 알려준 동생도 고맙다. 무엇보다 우리 가족들에게 정말 고맙다. 잘 챙겨주고 잘 돌봐주어서. 이 세상에는 참 고마운 사람들이 많다.
바다 오장환. 바다는 눈물처럼 짜거나 바다는 녹아 오른 눈물인가.
풀꽃 나태주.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다 끝났. 네, 지난 1년 동안의 과정을 들을 수 있는 좋은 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글씨가 조금 삐뚤삐뚤해도 또 발음이 조금 부정확하더라도 이 한 줄 한 줄 써내려간 것에 이 진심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뭉클하고 너무 감동적인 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꽃다발 같이 가지고 오신 분들은 지금 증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앞에 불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령.
마령.